전인데요. 어, 공연은 어떠셨는지, 또 오늘 하루 전시회는 또 어떠셨고, 이제 저랑 함께 한 시간이 어떠셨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제 겨울이기도 하면서 또 이번 연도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 시점이잖아요. 근데 앞으로 이제 우리가 볼 게도 훨씬 많아졌고, 훨씬 많아졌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다양한 무대와 제가 말씀드렸던 저의 색깔들을 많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겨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아요. 음, 항상 제가 큰 도움이 되고 누구보다도 큰 빛이 되어주고 나침반이 되어준 존재들이 다 여러분 다니티였다는 것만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엄청 뭐 피곤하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체력적으로 힘들고 막 해도 되게 무대 생각하면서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행복해지면서 저도 그런 거에 대한 그래 나도 받기만 했는데 보답해드려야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항상 엄청 큰 에너지가 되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을 생각할 때 시너지도 정말 좋은 시너지가 나는 것 같고 저를 뭔가 되게 멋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시는 분들 같아요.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제 팬미팅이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 가서 따뜻한 물 네, 족욕 딱 하시고 핫 코코, 아니 코코 하, 아니 그냥 코코아라고 할게요. 코코아 따뜻한 거 드시고 음, 감기 조심하시면서 오늘만큼은 마음 편하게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여러분들 응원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걷는 길, 꿈을 향해서든 또는 목표를 향해서든 또는 저를 향해서든 항상 제가 옆에 있을 거고요. 항상 고맙고 아낍니다. 많이 많이. 그러면 우리 다음 무대들에서 만나요. 뿅!